안녕하세요. 7월 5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전시 대덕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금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신탄진동 흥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55억 보다 16.13% 저렴한 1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법동 법동영진로얄맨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2.65억 보다 13.48% 저렴한 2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석봉동 금강 로아스 엘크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6억보다 12.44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시거래가 대비 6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법동 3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16억보다 12.24% 저렴한 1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시거래가 대비 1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촌동 선비마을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16억보다 12.13% 저렴한 3.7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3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촌동 선비마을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1억보다 11.32% 저렴한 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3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촌동 선비마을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3.49억보다 11.25% 저렴한 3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오정동 신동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3.15억보다 11.11% 저렴한 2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비례동 평화 120에서 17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01억보다 11.11% 저렴한 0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비례동 평화 120에서 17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 11 .11 0 1억보다11.11% 저렴한 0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촌동 선비마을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16억보다 10.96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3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석봉동 금강엑슬로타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3억보다 10.65% 저렴한 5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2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화동 소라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5억보다 10.34% 저렴한 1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촌동 선비마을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01억보다 10.24% 저렴한 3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비례동 금성백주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2억보다 10.11% 저렴한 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촌동 선비마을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3.46억보다 10.4% 저렴한 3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